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오늘 일 끝나고 애들 픽업하고 잠깐 여기 동네 놀이터에 놀러 왔어요. 안 하면 또 저를 들들볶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런데 여기 놀이터에 온 김에 애들은 여기 제 앞에서 놀고 있고요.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약간의 시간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랑 좀 표현을 한 가지 배워볼까 해요. 우리가 연락처를 주고받는 일이 굉장히 많지요. 그리고 누군가와 친해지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물어보고 또 주고하는 게 바로 전화번호일 텐데요. 이게 은근히 쉬운 것 같으면서도 바로 다짜고짜 What's your phone number? 이렇게 물어보기에는 뭔가가 좀 어색하다 싶을 때가 있어요. 그쵸? 여러분이 쓰시는 그 표현 What's your phone number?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때로는 그냥 편하게 What's your number? 이라고도 물어보기도 하는데요. Would you mind if I ask your phone number? 이라고 아주 아주 정중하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Would you mind? Do you mind if I do something? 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이 No 라고 할 수 있는 그 여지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전화번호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싶은 정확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럴 때는 Let's exchange phone numbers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이때도 phone numbers 라고 다 하지 않고 그냥 numbers 라고 편하게 말할 수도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Let's exchange phone numbers. 이때 주의할 점은 우리 전화번호 해서 Let's exchange our numbers 라고 해서 our을 붙이지는 않아요. Let's exchange numbers. 이유는 our numbers 하면은 우리 둘이 같이 소유를 하고 있는 그 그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What's your phone number? 가 너무 직설적이다 하면은 Can I have your phone number? Can I have your number? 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Can I have your number? 내가 전화번호 내 거 알려줄게 라고 하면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 있는데요. 요즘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다 쓰면서 전화번호 따로 이렇게 손으로 종이에 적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전화를 걸면 그 자리에서 또 상대가 내 전화번호를 확인할 수 있게끔 하지요. 그 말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너한테 지금 바로 걸게 라고 하면은 I'll call you now. Mine is 하고 전화번호를 알려준 다음에 Can you call me now? 아니면 I'll call you now. 그러면 내 전화번호를 너가 바로 저장을 할 수 있고 나는 너 거를 확인할 수 있어 라고 해서 You can save it on your phone and I can check yours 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You can save it on your phone은 맞는데 I can check는 그게 맞는지 아닌지 뭔가를 확인한다는 의미가 있지요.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서 할 때는 우리가 번호를 받아서 뭔가 저장을 하거나 갖는 의미가 더 가깝기 때문에 I can save yours 아니면 I can have yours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You can save it on your phone and I have yours 아니면 You can save it on your phone and I can save yours too. You can save it on your phone and I can save yours too. 이거를 네 전화번호에 찍어 라고 해서 말을 하고 싶으면 동사가 또 뭔가요? 궁금하실 수 있는데 그때는 type를 쓰면 됩니다. Type. Type를 쓸 때는 그 장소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정보가 type it into your phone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Type it into your phone. Type it into your phone and call me now. 그냥 바로 찍어서 나한테 전화해봐. Then I can save yours too. 그러면 내가 너 것도 바로 저장할 수 있지 라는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전화번호를 물어보고 저장하는 일, 특히나 요즘에 이런 일은 굉장히 흔하지만 의외로 뭐라고 해야 될지 좀 난감할 때가 있지요? 상황에 맞춰서 유용하게 한번 써보세요. 제가요, 다른 긴 거를 좀 하고 싶은데 이게 나와서 혼자 이 셀피를 들고 할 때는 팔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이게 <laughs> 무거워서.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Bye.
아닙니다.
뭐 하고 놀아요, 아리?
파이콘 찾아요.
밥 가지고 밥 만드는 거예요? 무슨 밥이에요? 네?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먹을까?
엄마 뭐 좋아하는데요?
엄마 짜장면 좋아해?
엄마가 짜장면, 짬뽕 다 좋아하죠. 탕수육 좋아하고.
아린 당신.
<laughs>
What are you playing?
자, 아리, 고춧가루 넣었어요? 아리, 뭐뭐뭐 넣었어요? 거기다가?
Yeah, of course.
짜장면이
기름?
너무 따갑게 생겼는데요?
I have it on my.
이게 짜장면입니까?
아니, 탕수육.
<laughs> 탕수육.
Yeah, I saw
<laughs> 지금은 뭐 넣는 거예요?
양파.
양파 넣었어요. 탕수육에 양파랑 또 뭐 들어갔죠?
응.
그거는 뭐 했을 건데?
포크.
포크? <laughs>
There are a lot of
엄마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러면 아리?
Alright, can I keep that? I want to study it. You could keep. Hey.
그게 포크? 엄마 진짜로 배고파서 집에 가고 싶은데? 그건 또 뭐예요?
Sprinkle.
Sprinkles? 무슨 sprinkles예요?
아니, 이거 밥.
밥이야? 엄마 이제 갈 거예요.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진짜 배고파요. 이거 먹어요?
Welcome.
<laughs>